13장 여호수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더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족속의 모든 지역 곧 에구밥 시올 시내에서부터 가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족속과 아스도족속과아스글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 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 가난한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무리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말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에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가에서부터하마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 본 마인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아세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아세반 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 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온 평지와 헤스몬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암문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러악과 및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의 지역과 온하르몬 산과 살르가까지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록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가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우수화가 기억으로준 것이 없었으니. 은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모세가 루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루논 골짜기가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모파알과 베파무온과 야하스와 그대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신마와 골짜기 언덕에 있는 세렛사알과 벳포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베려시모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족 속의 왕 시온의 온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사육하는 중에 부오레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벤 자손의 서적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라. 모세가 갓지파, 곧다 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르앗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 라파 페 아로엘까지와 헬스본에서 라맛 미스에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 있는 베다람과벤니무라와 숲곡과 사본, 곧헤스본왕 시온의 나라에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레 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짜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다 모세가 문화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으되, 문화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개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을, 60성읍과 길러와 절반과, 바산왕 옥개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화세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마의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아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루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레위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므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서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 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어더라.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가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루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니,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우며 나 출입에 감당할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랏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